스마트TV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스마트TV 베스트 쓰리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라익미 LED 스마트 티비 디에스 삼천이백일 엘 삼십이 인치 가격 십사만 구천 원, 평점 오 점. 부담없는 가격에 삼십이 인치 사이즈로 원룸이나 안방용으로 적합한 제품. 슬림한 디자인의 다양한 외부기기 연결이 가능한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 포트 지원. 둘째, TCL 안드로이드 십일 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 오십 인치 가격 삼십구만 구천 원, 평점 오 점. 유에이치디 해상도의 에이치디알 기술이 접목되어 선명하고 뚜렷한 색감을 자랑. 안드로이드 십일 최신 오에스가 탑재되어 자유로운 컨텐츠 다운 가능. 셋째, TCL 안드로이드 십일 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 칠십오 인치 가격 구십사만 구천 원, 평점 사 점 오 점. 칠십오 인치의 넓은 화면에 초슬림 베젤 디자인으로 공간을 깔끔하게 연출. 안드로이드 십일 최신 오에스가 탑재되었으며 음성인식, 미러링 등 강력하고 편리한 기능 포함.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